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스파이더 차트로 추세의 맥점을 잡는다. 차트 분석의 최강자 스파이더 스타입니다.
성장 가능성이 큰 종목에만 투자하고 해외 경제 시황을 기반으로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보여드리는 리치스타입니다.
이슈가 잘못 나와가지고 <laughs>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중소형 제약바이오 논란 실적 부진 그리고 신약 관련 기대감 이 두 가지가 지금 상충하고 있는데 과연 추가 상승할까 중소형 제약바이오가. 그다음 위에 이제 말씀드릴 게 의류 패션 관련주 연일 급등 겨울 앞두고 추가 상승할까? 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냐 뭐 이런 얘기였네요.
네, 그렇죠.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예. 예.
<laughs>
근데 뭐 사실 의류 패션 관련주들이 요즘에 좀 핫했어요. 핫해서 이 두 개의 섹터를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제약바이오 얘기했으니까 얘기 나온 거 계속 하죠.
네.
일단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가 사실 그 중소형주 제약바이오들이 어떤 논란이 있냐면 실적이 너무 안 좋아요.
부진하다.
예, 제가 얘기했던 중소형주 제약바이오들 최근에 제가 얘기 드렸던 종목들이 아까 얘기했던 종목들이 2분기 실적이 의외로 좀 더 안 좋았거든요. 더 안
근데
네, 그렇죠.
좋았고, 예.
제약바이오가 뭐 재무상태표가 좋은 게 별로 없어요.
대체적으로 다.
<laughs> 네.
별로 없어요, 사실.
아니, 그러니까
별로.
제약바이오는 재무상태표가
중소형뿐만이 아니라
예, 예, 별로 안
좋은 게 없습니다. 예.
대형, 중소형 전부 다가 실적은 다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번에.
좋은데, 예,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좀 더 안 좋았던 것 같고, 가장 안 좋은 게 지금 보니까 신규 상장주들 아이큐어랑 올릭스가 지금 <laughs> 상당히 안 좋아요.
뭐 그런 것도 없잖아 있죠. 아, 그렇죠.
지금 주가도 안 좋고, 원래 다른 달 같으면 아이큐어나 올릭스 같은 이런 신규 상장 제약바이오는 뭐 이렇게 상한가 몇 번 가고 시작해야 되는데, <laughs> 예, 전혀 지금 맥을 못 추고 있는데, 반대로 지금 최근에 돌아가면서 지금 상시 급등은 살짝 주가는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주가는 이제 중소형주들이 돌아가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과연 이 중소형 제약바이오, 그러니까 제가 전체적인 제약바이오 얘기 드릴 때 대웅제약 아까 얘기 드렸고 동아ST, 뭐 한미약품 이런 것들은 약간 대형주니까 추세적으로 우리가 좀 간다라고 좀 보고는 있는데, 중소형주 쪽 생각이 어떤지가 좀 궁금합니다. 먼저 우리 리치스타님 한번 말씀 해주실까요?
일단 중소형 제약 바이오주에 대해서 실적 부진도 이미 이전부터 조금 많이 나왔던 얘기이긴 한데요. 저는 솔직히 중소형 제약 바이오주도 나쁘지 않다고는 봅니다. 그렇지만은 중소형 제약주보다는 만약에 돈이 있다면은 저는 중대형 제약주 위주로
네.
아, 중은 들어간대.
예, 중은 들어가는데 소형은 빼자.
아, 소형은 빼자, 일단. 아, 소형은 빼자.
예, 좀 선별적으로 진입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그 중소형 중에서 소형은 좀 빼고 중대형으로 해서 우리가 조금 자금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필요도 있는 게 좀 더 중요하겠죠.
예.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쨌든 제약바이오주는 좀 테마로 묶어가지고 상승할 때 주로 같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주로 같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은 대형주부터 중형주, 소형주 다 전부 다 제약바이오는 R&D 투자를 이번에 많이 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사실 그게 이제 미래 성장성이라고 봐야죠.
네. 그쵸.
뭐 많이 투자한 거에 대해서.
예.
예.
결국에 이제 카펙스 자체가 높다는 얘기고, 그리고 미래에 투자를 많이 했다는 거, 연구 개발을 많이 했다는 거는 그만큼 지출을 많이 했다는 거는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했다는 건데, 이게 결국에 실적에 잡히는 거죠. 결국에는 거기는 마이너스 차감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 많이 쓴 만큼 차감은 많이 되는 거겠죠.
네. 네.
그런 것들 때문에, 그렇죠.
최근에 이제 재무제표 이슈도 있었죠, 이번에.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실적이 안 좋은 걸 굳이 이 회사가 안 좋다고 보는 거는 좀 아니라 이 얘기인 거죠.
네.
결국에 R&D 투자를 많이 한 회사일수록 결국에 망하는 회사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죠. 예.
아, 그렇죠. 뭐 사실 삼성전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R&D <laughs> 어마어마하게 투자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뭐 제약바이오는 아니지만, 예.
예. 제약바이오주들이 이번에 중소형 제약바이오도 마찬가지고 대형주도 마찬가지지만은 제약바이오들이 이번에 R&D 투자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향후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좀 시장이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걸 저는 또 하나의 또 맥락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다만 소형은 하지 말자.
다만 소형은 하지 말자. <laughs> 소형은 하지 말자.
왜냐하면은 중대형 막 가고 있는데 소형은 외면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네. 사실 소형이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아예 외면받든지 그냥 상한가 그냥 연방 계속 가든지, 예, 뭐 그거 딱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아예 그냥 폭등하거나, 예, 상한가 몇 방 치거나, 예. 제가 상한가 그렇게 노리고 할 거라면은 차라리 소형주는 그냥 재미 삼아서 한 종목 정도 조금 작은 비중으로 들어가시고, 이왕이면은 중대형, 예, 그렇죠.
예. 예. 단기 트레이딩으로. 예.
중대형주를 해가지고 좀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하셔가지고 이번 가을장을 좀 노려보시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
예.
예, 가을장 분명히 제약바이오 분명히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는 계속 4주 전부터 예상을 했습니다.
가을장에서.
예측을 하고 꼭 여름이 끝나갈 때쯤은 제약바이오를 잡으셔야 된다.
네.
반면 더불어서 화장품도 잡으셔야 된다 말씀드렸고.
예, 화장품은 중국하고 창업급, 요즘 창업급 회의가 유행이에요.
그렇죠.
중국하고 우리나라 창업급 회의 한다더니 갑자기 <laughs> 제 화장품 주가 올랐어요. <laughs> 예, 뭐 요즘 창업급 회의가 유행입니다. 예. 일단 뭐 그렇게 좀 내용을 정리해 보면, 예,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럼 이제 우리 스파이더스타님, 중소형 제약바이오들이 이제 뭐 실적은 안 좋은데 주가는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네.
지금 최근에 뭐 오스코텍이나 뭐 이런 것도 지금 분위기 좋고 전체적으로 좋은데 뭐 이렇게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이게 추가적으로 상승을 가능할까, 아니면 다른 섹터 아니면 다른 제약바이오에서도 다른 대형주로 가는 게 좋다고 보시는지 어떻게 좀 보고 계시나요?
자, 일단은 뭐 금감원의 그 R&D 비용 테마 감리 때문에 이제 제약바이오주가 좀 많이 이제 빠졌지 않습니까?
네, 테마감리 있었죠. 예. 네.
근데 이제 4월 달에 제약바이오 업체들의 연구개발 자산화 비율이 이제 높다는 어떤 이유로 이제 회계감리를 진행해 왔는데 이게 가장 이제 큰 이슈였고 이것 때문에 사실 좀 주가가 많이 빠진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삼성바이오로직스 사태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저희가 애매한 자리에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모든 어떤 그 제약바이오들이 좀 차트가 좀 애매한데 약간 좀 지금 투자를 해볼 만한, 공격적인 투자를 해볼 만한 저희가 지금 관심을 갖는 면역 항암제, 면역 항암 관리제 관련주들이 이제 녹십자셀 아니면 뭐 ST큐브, 에이티젠, 네이처셀 어떤 이런 주가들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쳐서 지금 바닥을 거의 쳤어요.
네. 네.
지금 어떤 제약바이오주에 어차피 저희가 어떤 재무제표가 별로 안 좋은 입장에서 이런 재무제표가 다들 안 좋고 별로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차라리 들어갈 거면 차라리 이렇게 바닥을 쳐서 지지가 확실히 아예 바닥을 쳐가지고 이제 더 이상 빠질 데가 없는, 그리고 지금 요즘에 면역 항암제 관련 주들이 좀 많이 이슈를 받고 있어요.
네. 아예 바닥 치는 거. 네. 아, 네, 맞아요.
그러면 아싸리 더 이상 빠질 데가 없는 제약바이오주들을 건드는 게 낫지 않겠나.
네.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좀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사실 요즘에 저거 노리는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지난번 제약바이오 대상승 나오기 전에 가격대까지 이미 다 밀린 애들, 밀린 종목들 위주로 좀 찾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정쩡한 중간 위치에 있는 제약바이오주들은 좀 사람을 골탕 먹일 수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아예 그냥 바닥을 치고 있고 지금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뭐 항암제 관련된 주가들을 건드린 게 차라리 안전하지 않겠나. 더 이상 빠질 데가 없거든요.
사실 하반기에 임상 이슈 있는 종목들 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항암제 임상 3상 들어가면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되니까.
후반기에 들어서 이런 항암제 관련 어떤 그런 신약들도 좀 많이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고 그런 거에 아마 이슈가 집중되지 않겠나.
네. 네. 네.
그러면 차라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좀 주가가 어정쩡한 제약바이오를 건들기보다는 이슈가 좀 있고 재료가 좀 있는 면역 항암제 쪽으로 좀 이렇게 눈을 돌려셔서 보시는 게 좋아 보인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차트상에서 그 부분 딱 어필이 될 만한 그런 스파이더 차트 내에 그 내용이 있는 거죠?
네.
스파이더 차트에서 구별 가능할까요, 그런 게?
스파이더 차트를 여기서 지금 보여는 지고 있는데 이번 주에 처음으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 같아요.
예. 자세한 설명은 뭐 어차피 그 무료 톡방에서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네. 무료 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뭐 전부 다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지금 굳이 추천주로는 가져오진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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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게 약간 좀 더 알아봐야 되고 어떤 이런 신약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알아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중소형 제약바이오는요, <laughs> 추천하기 너무 좀 그래요.
그렇죠.
<laughs> 예. 뭔 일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약바이오를 건들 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유한양행인데 제가 이따가 또 유한양행을 추천주를 좀 드리고 싶은 이유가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금 겨울철 기침감기 그다음에 코프 시럽이라고, 예, 제 발음이 좀 잘 안 되는데 코프 시럽정, 그다음 매출이 급증하는 경향이 좀 있고요.
예. 네.
겨울철에 좀 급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한양행이 그것도 있습니다. 오스코텍이랑 지금 항암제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아우, 예.
그렇죠. 그다음에 얘네들이 지금 시장 인지도도 좀 높게 상위 제약 업체이기도 하고요. 자체 개발 품목의 매출이 증대되고 있고 매출 비중 확대에 따른 수익성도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 요런 어떤 그런 해안선도 지금 돌파를 하고 있고 240의 중요 이평을 올라탔, 요걸 해안선이라고 하는데 저 안에 들어가 있으면 주가가 안 좋다.
아, 저걸 해안선이라고 하는군요. 예.
예, 그리고 저 밖에 예, 벗어나야 됩니다.
아, 벗어나 있는 애들 하자.
그러니까 저거를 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다에 빠진 애들은 허우적거리면서 침몰하는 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허우적거리면 수영을 잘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여기 위치에 있고 242평을 지금 지지를 받고 있고 위쪽으로 지금 저항대를 잠깐 보여드리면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예, 여기 쪽에 저항대가 있고 아래쪽에 지지선이 좀 있습니다. 그 중심선이 242평이 중심선을 갖다가 지금 가격 중심을 이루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빠진다 하더라도 지금 20만 8천 원대에 지지가 좀 확실하게 나오고 있는, 예, 요렇게 지금 지지를 계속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건 분할로 좀 매수를 좀 편입을 하시는 게 좋아 보이지 않겠나. 그래서 고점 부분에 보시면 23만 7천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이기도 하고요.
아, 예.
그리고 설사 빠진다 하더라도 비중을 좀 많이 싣지 마시고 비중 10%, 그다음 빠졌을 경우에는 20만 8천 원 쪽에 비중을 10% 더 넣어서 평균 단가를 지금 뭐 21만 3천 원으로 맞춘다라고 한다면 뭐 21만 3천 원 정도로 맞춘다라고 한다면 좀 높겠네요.
좀 낮춰서.
평균 단가가 21만 5천 원 정도 맞춘다라고 한다면 내려왔을 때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반등이 오거든요.
네.
예, 필수적으로 반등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본청을 하거나 비중을 또 10% 줄여서 평균 단가만 낮춰서 다시 가져가는, 예, 이런 전략을 한번 세워보시면 제가 봤을 땐 괜찮지 않겠나, 예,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네, 지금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중소형 제약바이오 얘기하면서 유한양행은 뭐 대형 제약사긴 합니다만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중소형 제약바이오 종목을 제가 얘기했다가 이게 너무 빨라요, 종목들이. 근데 대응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대응을 정말 자세한 대응을 원하시면 아까 스파이더 차트를 한번 스파이더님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예, 스파이더님의 무료 톡방 가시면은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예.
원래는 좀 이렇게 선별적으로 드리는데, 예, 찾아오신 분, 예, 방송을 보고 찾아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특별히, 예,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렇죠. 선별적으로 드리죠, 원래는. 예. 네. 네. 네, 일단 뭐 이렇게 그 좀 얘기를 좀 주셨고, 아예 그냥 정리를 해보자면 아예 빠진 종목 위주로 하자. 그리고 단기 대응 같은 경우는 스파이더 차트 이용해서 진행해보면 훨씬 쉽다라는 부분 강조해 주셨기 때문에요. 우리 명심하시고 꼭 내일 한 번씩 리치스타님이나 스파이더 차트님 톡방에 방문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이제 톡스타. 근데 톡스타 스파이더 스타님하고 리치스타님의 이제 그 무료 톡방을 가기 어떻게 가냐 도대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이제 포털 사이트에다가 톡스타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클릭하시면 바로 무료 톡방으로 연결이 되니까 꼭 한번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